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저께 이틀 연속으로 음봉이 찍히면서 사실 많은 분들이 약간 쫄았을 거예요. 어, 지금 여기서 일 차적으로 좀 정리를 해야 하나 좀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사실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꾸준하게 제가 리딩 전략을 좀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에게 가격 전략, 매매 전략을 매일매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죠. 사실 주식 전문가로서 이제 리딩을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삼성전자는 매일매일 자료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게 맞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매일매일 차트 흐름 공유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물론 지금 이 친구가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박스권 있죠. 요 박스권에서 좀 쉬어가고 있는 구간인 건 맞아요. 근데 지금 이 쉬어가고 있는 구간은 여러분에게 위기가 아닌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사실 삼성전자를 제가 여러분에게 아마 제 영상 자주 찾아와 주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친구를 제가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대, 그러니까 칠월 중순 말쯤에 매수 타점 잡아드린 바 있거든요. 요때 제가 여러분한테 일 차 목표가를 십만 원으로 드린 바 있어요. 왜? 십만 원 부근에서 매물 저항 나올 거니까. 왜? 매물대가 여기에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와 함께 작년 여름부터 삼성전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일 차적으로 십만 원 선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받고요. 두 달 동안 박스권 나왔을 때 비중 확대와 더불어서 아직 삼성전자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에게 매수 사인 드린 바 있습니다. 그 결과 이 차 슈팅 모멘텀 때 십만 원을 가격 기준으로 했을 때 현 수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 자, 지금 현재 삼성전자로만 제가 작년 여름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무려 두 번의 고수익 안겨드린 바 있고요. 실제로 중간에 분할 매도로 익절을 했다 뿐이지 최초 매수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삼성전자로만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그만큼 삼성전자 전략에는 제가 좀 자신이 있거든요. 오늘 수급을 보더라도 외국인 다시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틀 연속으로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 우위를 그리긴 했습니다. 근데 이건 왜냐? 사실 이 친구가 작년 십이월부터 단기간에 급등 모멘텀을 굉장히 빨리 그렸죠. 그러니까 거의 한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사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단 말이야. 삼성전자와 같은 묵직한 우량주가 단기간에 이런 빠른 움직임을 그렸다면 이런 조정 필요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삼성전자 어, 지금 살까요 말까요 팔까요 말까요 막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한테, 그러니까 한 번씩 음봉 찍힐 때마다 불안해서 막 난리도 아니신 그런 이제 심약개미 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삼성전자가 작년 여름 두 달 동안 올랐다가 조정받고 이 차 슈팅 나왔잖아요. 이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연말에 한 번 더 오르고 십오만 원, 십사만 원 갈 수 있었던 거거든요. 같은 패턴이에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영원히 올라가기만 하는 차트는 절대 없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물량 정리를 하고 쉬어가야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등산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산할 때 그냥 마구잡이로 열심히 올라가기만 하면 되나요? 그러니까 사람의 체력이라는 게 무한대가 아니잖아. 가다가도 한번 김밥도 먹고 쉬어가야 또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에 이때 쉬어간 패턴과 비슷한 흐름으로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에서 횡보세 나온다고 해도 쫄지 말고 들고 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삼성전자 자사주 소각 이슈까지 가져가면서 투자 매력도가 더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에는 자사주 소각이라는 게 뭐냐? 그러니까 이게 호재다 악재다 이렇게 뭐 명명지을 수는 없지만 굳이 따지자면 호재거든요. 그러니까 회사가 자사의 주식을 취득하는 거, 그걸 이제 소각한 걸 말하는 거, 버린 걸 말하는 건데, 발행 주식수 자체를 줄여서 주당 가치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사실 이 친구는 올라갈 여력이 있고요. 차트 흐름상 우상향 모멘텀 꾸준히 가져가잖아. 그러니까 너무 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 혹시나 아직까지 나 이 종목 아, 좀 감이 안 온다. 그러니까 개나 소나 다 갖고 있는 국민전자. 남들은 뭔가 좀 전략적으로 잘 마음 편하게 차트 관망하는 것 같은데 나는 주식 초보자예요. 혹은 삼성전자 저 고점에서 샀어요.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한 번씩 음봉이 하루라도 찍히면 막 불안해서 못 살겠다. 팔까 말까 막 고민된다. 그러니까 매매 전략에 제대로 된 어떤 방향성이 없으신 분들 있죠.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 보내주시면, 그러니까 삼성전자 이렇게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채널 구독자 한정으로 삼성전자 투자 전략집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전략집 안에는요, 가격 구간별, 어, 전략 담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목표가, 손절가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가격 구간만 제대로 알아도 여러분이 적어도 매수해야 될 때 매도하고 매도해야 될 때 매수하면서 역주행하는 일은 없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 더해서 유사 패턴의 차트 시나리오까지 제가 예시로 들어드리면서 이런 유형의 차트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뭐 제가 앞서 영상에서 거의 다 말씀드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이 두고두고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짚어드릴 거고, 수급에 따른 현실적인 매매 전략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 무조건 떼돈 벌게 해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허풍 떨지 않을게요. 정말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개인 투자자로서 이 종목에서 내 돈 버리지 않고 돈 버는 주식하기 위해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그 정보의 빈틈을 채워가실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만, 종목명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삼성전자 투자 전략집 자료 공유 드릴 거고요. 종목명을 꼭 명확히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목 이제 브리핑 리딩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그냥 저한테 문자로 자료 주세요, 이런 식으로 문자를 남겨버리면 제가 어떤 자료를 원하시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그러면 어떤 정보를 원하시나요? 라고 이제 문자 답장을 하다가 순서가 또 밀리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빠른 자료 받아보고 싶다 하면 종목명을 좀 명확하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사실 지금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십사만 원 이상 매수가를 가지고 있다, 내가 십사만 원 이상에서 들어갔다 하시는 분들은 어, 특히나, 어, 가격 전략을 지금부터 좀 인내심 있게 가져가실 필요가 있거든요. 괜히 이상한 데서 쫄아가지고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남들 다 돈 버는 주식 여러분은 그냥 시원치 않게 손실 보고 애매하게 나와버리고 겁나서 후회하는 선택하고 이러지 마시고 확실한 매매 전략을 가지고 국민전자 여러분의 고수익 종목으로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로 준비한 황금 추천주 하나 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수익 확실하게 잡고 시작하자. 그러니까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기분 좋게 새해를 시작하실 수 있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라고 합니다. 붉은 말처럼 여러분의 주식 계좌에서 뜨겁게 새빨갛게 달려갈 우상향 매집주 하나 추천 쏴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한테 매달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드리는 추천 종목 조건 확실하게 따지고 갑니다. 건실한 재무제표는 당연하고요. 장사 잘 되고 실적 리스크 없는 건강한 종목을 선별하는 건 당연한 거고, 차트를 우상향으로 확실하게 끌어올려줄 큰손 세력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는지 거래량과 수급 추이 확실하게 체크해서 걸러낸 종목으로 드립니다. 꼼꼼한 차트 지표를 분석해서 기술적인 정배열 차트인지 우상향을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가져갈 종목인지 체크하는 건 당연하고요. 섹터, 사업 재료의 미래가치 특히나 요즘 같은 시기에 너무 중요합니다. 죽은 재료, 죽은 차트, 죽은 섹터를 자꾸만 붙잡고 이거 언제 올라가나 전전긍긍하는 주식 그만하시고요. 애초에 펄떡펄떡 살아 움직이는 우상향 수익 섹터, 우상향 수익 차트를 여러분이 잡아가실 수 있게 도움드릴게요. 자, 일단 작년 사 분기, 작년 마지막 분기에 제가 여러분에게 드렸던 추천 종목들 수익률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오 년에 매달 정말 일 년 열두 달 내내 드렸던 모든 종목들을 제가 모조리 다 자랑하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가장 최근 분기 삼 개월만 어, 한번 추천주 수익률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월 추천주는요, 필에너지였습니다. 필에너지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정말 제가 기가 막히게 타점을 잡아드린 게 이 친구가 사실 최근 차트를 보면 우하향 모멘텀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친구 제가 여러분에게 시월에 가격 전략 드렸을 때까지만 해도 무려 이 한 달 동안만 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 장대 양봉 대비 이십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률 안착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목표가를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수익 실현을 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시월 초에 저한테 문자 받아보시고 빠릿빠릿하게 매집하신 분들은 그냥 진짜 적금에 이자 늘어나듯이 우상향 모멘텀 안전하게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차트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이런 류의 우상향 차트에 굉장히 강한 전문가라는 거 저랑 오랫동안 소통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십일월 추천주입니다. 십일월 추천주는 에스피지였어요. 사실 이 친구는 지금도 올라가고 있어요. 십일월에 제가 매수 추천 드리고 나서 바로 올라가진 않았고요. 눌림목 조정 받다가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저점 대비 지금 고점 대비했을 때 무려 순수 수익률만 해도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정말 연말 산타랠리에 걸맞는, 어, 수익률을 여러분에게 안겨드렸고요. 아직까지도 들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음, 제가 칠만 원 선에서 일 차적으로 매도 사인을 드리긴 했는데 욕심 나신다면 손절가 육만 원으로만 보고, 어, 조금 더 차트 관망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칠만 원 위로 더 들고 계신 분들은 수익률이 훨씬 더 크겠죠. 자, 십일월 추천주 에스피지 수익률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친구도 정말 안정적인 우상향 삼각형 정배열 차트로 캔들이 꾸준하게 그저 정말 적금처럼, 어, 예금 적금 마냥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친구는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저번 달 십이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추천주였죠. 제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달 추천주다 보니까 진짜 산타랠리 제대로 맛보게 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종목 선정에 심혈을 기울였거든요. 에스피시스템스라는 종목을 제가 드렸었는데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아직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만 원에서 구천 원 선, 요 박스권에서 매집 사인을 드렸었거든요. 어, 지금 바로 요 박스권에서 매집 사인을 드리고 나서 지금 현재 만 원을 기준으로 해도 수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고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얘 아직 우리 안 팔았어요. 제가 목표가를 만 칠천 원 드렸거든요. 제가 문자 지금 바로 보면 알 수 있다시피 목표가를 만 칠천 원으로 드렸잖아요. 아직까지 목표가에 안 갔어. 십이월에 저랑 같이 요거 매수하신 분들 아직까지 포트폴리오 들고 있고요. 꾸준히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고 얘는 무조건 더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우상향 차트를 잡아가시라니까. 지금 보시면 이미 하반기 진입하면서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미친 듯이 모였죠. 어떻게 안 올라가? 이 박스권에서 매물을 단단히 장전하는데 어떻게 안 올라가냐고. 제가 이 가격 구간에서 괜히 매집 사인을 드린 게 아니고요. 지금 십이월 초에 어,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고 매수하신 분들 여전히 수익 보고 계십니다. 연말연시 선물 제가 제대로 드릴 예정이고요. 얘는 더 갈 거예요. 이 친구도 보시다시피 우상향세가 굉장히 강하죠. 가격 기준선도 지금 현재 차트를 깨끗하게 한번 보고 살펴보면 알 수 있다시피 가격 기준선도 계단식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걸 캔들 차트가 발 아래를 두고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 얘는 추세가 지금 우상향으로 완전히 잡혔어요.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다 죽은 차트, 다 꺾인 차트를 두고 아, 이거 언제 올라가지? 자꾸만 고개가 꺾이네. 이거 언제쯤 요렇게 올라가지? 그러니까 죽은 자식 뭐 만지기라고 죽은 차트 이제 더 이상 그만 건드리라는 거죠. 십이월 제가 산타 랠리를 약속드렸던 에스피시스템스도 한 달 내내 정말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가져갔고요. 심지어 얘는 아직까지 더 가야 돼. 목표가 아직 멀었습니다. 그걸 감안했을 때 십이월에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 보신 분들은 들고 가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첫 번째 추천주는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번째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뭐 저번 달에 문자 드리고 추천 종목 받아갔었는데 저 이번에도 받아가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진짜 작년에 매달 가져가셨던 분도 계세요. 근데 저는 그거 뭐라고 안 드립니다. 어, 제 영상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아낌없이 드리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추천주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뭐 저번 주에 저 이미 종목 하나 받아갔었는데 이번 달에도 받아가도 되나요? 저 이번에 처음인데 받아가도 되나요? 부담 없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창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천이십육 년 기분 좋게 새해 시작하실 수 있게 투자자로서 새해의 첫 단추 든든하게 끼워가실 수 있게 추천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복주머니 이 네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복주머니 네 글자만 딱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여러분에게 복주머니가 될 만한 황금 추천주 드릴 거고요. 제가 문자 보여드리다시피 그냥 종목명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 가능 가격 구간과 함께 목표가와 손절가, 가격 전략까지 꼼꼼하게 드리고 있어요. 절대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명만 아무거나 뱉고 마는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번호로 복주머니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꼭 새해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육 년도 저 양비서 투자 전문가와 함께 기분 좋은 수익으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복주머니 오신 김에 선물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